스노우플레이크란 회사를 아니? 이 회사는 데이터 시대를 선도하는 혁신 기업이야. 데이터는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석유라는 말은 이제 너무 흔해진 이야기지. 하지만 데이터가 정말 석유라면 그걸 정제하고 가공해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기술은 뭐가 될까? 바로 snowflake 같은 플랫폼이야. 오늘은 이 회사를 좀 더 깊이 알아보자. 얘들 진짜 물건이거든. 이천십이 년 세 명의 엔지니어가 모여 스노우플레이크를 설립했어. 시리, 버노이트 그리고 마시. 이들은 기존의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이 클라우드 환경에 적합하지 않다는 걸 간파했지. 클라우드는 빠르게 성장하는데 데이터 관리 기술은 거기 못 따라가고 있던 상황이었거든. 이 세 명은 뭔가 다른 방식으로 접근했어. 어떻게 하면 클라우드 네이티브로 데이터 플랫폼을 만들 수 있을까? 라는 질문에 답을 찾은 거지. 그리고 그 답이 바로 스노우플레이크야. 데이터를 저장, 처리, 분석까지 한 플랫폼에서 할 수 있게 만들었어. 기존의 물리적 데이터베이스가 필요 없게 된 거지. 시리가 인터뷰에서 한 말이 기억에 남아. 우린